그 한산이라는 영화를 보고 왔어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잘 만든 영화기도 했고 배 타는 게임을 하는 제 입장에서 눈여겨봐야 될 그런 장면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산에서 나왔던 판옥선이라든지 거북선 그런 선박들을 대항해 시대의 게임에서는 또 어떻게 구현되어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조선에 있는 한양이라는 도시에서 배를 찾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조운선, 사견선, 그리고 전투선, 거북선 총 4가지 선박이 구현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다 하나하나 좀 사보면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바로 조운선의 모습입니다. 되게 투박하죠. 이게 여기 뒤에 보시는 게 서양 선박인데 이 선박 봤었을 때 굉장히 좀 투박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동성을 위한 건지 모르겠지만 선체가 낮아가지고 얄쌍하면서도 좀 빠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이렇게 좀 선체가 좀 낮다 보니까 실제로 조운선 같은 경우는 좀 내파가 그렇게 엄청나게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여기 보이시나요? 네, 내파가 4라 돼 있는데 이 내파 4란 수치는 상당히 낮은 수치예요. 이제 외관도 좀 이제 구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양 선박이 진짜 그 매력이 있어요, 진짜. 네, 이게 서양 선박 같은 경우에는 일단 우리가 좀 많이 보잖아요, 이런 류의 선박들은. 근데 동양 선박들은 진짜 그 개성이 확고해. 이걸 뭐라 하나, 이거를? 이게 제가 이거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게 참 서양 선박이랑 비교했을 때 상당히 좀 특이한 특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체가 낮기도 하고 또 여기 안쪽 보시면 이렇게 뭔가 또 이상하게 좀 터 있잖아요. 비닐하우스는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여기 앞에 있는 거를 뭐라고 할까요, 이거? 아, 이거 알겠다. 이거 다 내릴 때 쓰는 거 아닌가? 아, 그렇네. 이게 다서 올리고 내릴 때 쓰는 거네. 야, 보세요. 이게 사실 없앨 수 있는 디테일이기도 하겠지만 이렇게 살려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야, 이런 것도 참 신기하다니까. 여기 또 보시면은 이런 것들 이게 왜 이렇게 생겼을까요, 이게? 이거 두 개는 뭐 그건가? 항구에 딱 들어갔었을 때 좀 편하게 내릴 수 있도록 그런 건가? 아, 그쵸. 선착장에서 하는 거. 그쵸, 그쵸. 그건 거 같아. 잘 좀 좋은 선 또 구경했으니까 또 다음 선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선박은 사견선입니다. 오, 잠깐만. 이 선박은 좀 특이한데? 앞에 이렇게 그 닻이 있는 건 똑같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이게 탐험선이다 보니까 좀 뭔가 추가가 됐습니다. 나름대로 이제 무장에 관련된 게 추가가 됐죠. 화포가 지금 이렇게 앞쪽에 있는 상황이고 뒤에도 마찬가지로 조그마한 화포 두 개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가장 특이한 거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뭔가 주변을 좀 잘 관찰할 수 있도록 배 가운데가 좀 높은 건축물이 또 생겼죠. 또 뒤에도 좀 약간 요상한 게 있거든요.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여기 위에 올라가가지고 이제 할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 <laughs> 잠깐만, 화장실 누구야? <laughs> 아, 그것도 뭐 가능성 있죠. 네, 뭐 어쨌든 지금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사견선도 개성 있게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자, 이 판옥선의 모습입니다. 확실히 전투 선박으로 넘어가니까 진짜 단단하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네요. 아까 보여드렸던 이제 모험용 선박이라든지 조운선 같은 경우에는 얄쌍한 게 특징이었는데, 이거는 선체 자체가 저기 뒤에 있는 프리깃 보이시죠? 저게 프리깃이라는 선박인데 서양 선박이랑 비교해도 막 크게 뒤처지지 않을 정도로 상당히 우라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아래 보시면은 여기 노 젓는 게 보이실 거예요. 여기 아래 보이시나요 이거? 지금 이 판옥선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이게 돛이 달려 있어가지고 마치 바람을 이용해가지고 이동한 것 같지만, 바람을 이용해서 지금 이동하는 것도 맞긴 맞습니다. 하지만 그거와 별개로 여기 아래, 네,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노를 젓고 있어요. 자, 위에도 좀 볼게요. 진짜 많네. 화포, 여기 건축물, 여기 돛, 여기 뒤에는 이제 탑승할 수 있는 곳, 선착장이죠. 여기 아래에 있는 것도 중요한 거 아시죠 여러분들? 이렇게 지지하는 판이 없으면은 과학적으로 앞으로 나갈 수 없게 됩니다. 네, 이 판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배가 돛을 다 폈었을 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예요. 네. 여기 그 화포 근처에 뭔가 있거든요? 잠깐만요. 좀 자세히 볼게요. 이거 대포 탄알인가? 네, 화포가 16문, 잠깐만요. 진짜 16문이네? 1, 2, 3, 4, 5, 1, 2, 3, 4, 5, 6, 7, 8, 9, 10. 오, 잠깐만. 이거 20문인데요? 뒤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총 20문이네. 나 좀 그게 좀 궁금했어. 이게 판옥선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은 대포가 참 많이 보이잖아요. 근데 그 한산 같은 경우에는 전투할 때 보면은 조선의 선박들 같은 경우에는 다 대포를 쏘는데 왜 그쪽에서는 왜 이렇게 자꾸 소총을 쏠까요? 그쪽에서도 화포라는 게 없었나? 이거 화포가 있긴 있는데 그 약간 조그만한 화포? 이제 그냥 그거를 좀 몇 개 쏘다 말더라고요. 아, 일본 같은 경우에는 백병 주 전략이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화포 기술이 낙후되었고 일본 배 강도가 대포를 쏠 수 있을 정도로 강하지 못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없었다. 어쨌든 되게 재밌는 배네요. 일단은 이렇게 좀 쭉 봤으니까 좀 스펙도 좀 살펴볼까요? 일단은 전투선박이긴 한데 장갑이 그렇게 또 높지도 않아요. 그리고 내파가 좀 상당히 낮습니다. 이게 모든 갤리배들의 특징인데 내파가 진짜 굉장히 낮아요. 이게 모든 갤리배들이 사실 원양 항해로 이제 구현된 그런 배가 아니다 보니까 이제 내파, 파도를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성질 상당히 낮거든요. 마찬가지로 이 전투선 같은 경우에도 좀 그런 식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야, 여러분 보이시나요? 와, 진짜 이렇게 보니까 이쁘긴 이쁘다. 위쪽 모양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야, 잠깐만. 저는 대포가 이쪽에만 달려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여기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뭔가 조그마한 대포가 이렇게 다 다닥다닥 달려 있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섰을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식으로 대포가 나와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고, 거기에 플러스 여기 아래도 보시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금 조력을 활용해 가지고 지금 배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봤던 그런 동양 선박들의 그런 특징과 마찬가지로 여기 뒤쪽에 뭔가 우리가 탑승할 수 있도록, 네, 선착장에 이제 들어갔었을 때 충분히 잘 이동할 수 있도록 이게 뭔가 받침대가 이 용어를 잘 모르겠는데 <laughs> 어쨌든 이렇게 네, 잘 구현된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외형 자체는 대체적으로 앞에 어떤 적을 위협할 만한 그런 선수상 같은 느낌의 대포면 대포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그냥 충각일 수도 있고 어쨌든 그런 모양의 선수상 같은 게 있고, 여기 주변도 보시면은 포문이 다 이렇게 있는 모습, 그리고 위쪽에 가시 같은 게 이렇게 잘 구현되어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잠깐만. 어쨌든 지금 제가 이게 다 보여드렸는데 사실 이게 좀 여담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한산을 보신 분들, 16세기와 관련된 그런 해양 전투, 그 전투 중에서 약간 판옥선 전투를 좀 이제 보신 분들에게만 조금 해당되는 얘기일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이 조금 이제 그런 분들에게만 좀 이해가 된다는 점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네, 잠깐 조금 얘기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얘기를 하려고 지금 이 판옥선을 얘기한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봐요. 지금 우리가 돛을 피고 움직이잖아요. 한산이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돛을 핀 그 선박이 단 한 적도 안 나오거든요. 제가 한산 봤었을 때는 돛을 피고 움직이는 선박들이 하나도 안 나왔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제가 근데 사실 잘 이해를 못했거든요. 왜냐면은 보통 그냥 대항해시대 온라인을 <laughs> 죄송합니다. 네, 선박을 게임으로 배웠습니다. 어쨌든 이제 제가 선박을 게임으로 배우다 보니까 이게 돛을 피면서 항해하는 모습이 한 번도 안 나오지? 일본 선박이든 그 판옥선이든. 그래가지고 제가 좀 찾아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찾아본 결과 그거였습니다. 돛을 접어야지만 선회가 잘 된다 하더라고요. 일단은 제가 조사한 것에 의하면은 전투 시에는 여기 보이시죠? 이 줄 같은 거, 요런 이제 로프들, 돛에 달리는 로프들 뿐만 아니라 돛을 이제 쓰려 했었을 때 그 쓰는 쇠사슬 같은 게 있거든요. 이제 그것을 이제 우리가 돛의 삭구라고 하거든요. 삭구라고 하는데 이게 전투했었을 때 상당히 거슬린대요. 그래가지고 실제로 이제 이 판옥선, 이 갤리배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또 조력으로 또 움직이는 갤리 선박이다 보니까 그 한산이라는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학익진이라는 이제 대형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막 그 선박들이 이제 움직이잖아요. 그쵸? 움직이는데 그 선회하는 그 과정에 있어서 돛을 피게 되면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선회가 좀 더 좀 어렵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돛을 아예 없애고 항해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투했었을 때 그런 돛의 삭구가 상당히 걸리적거리니까 아예 없애고 이제 했던 것 같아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영화를 보고 참 많은 걸 배웠어요. 아, 이래서 이 판옥선이 지금 이렇게 돛을 달 수 있긴 있지만 전투시에는 이게 좀 거슬리고, 아까 학익진이라는 그 진영을 만들기 위해서는 선회를 최대한 빨리 해야 되니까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이제 그걸 없애고 없는 상태에서 전투를 하는 거구나. 그리고 일본 선박들도 마찬가지로 애초에 갤리 선박으로 구현된 거다 보니까 이제 돛이 없는 거구나. 이제 그거를 좀 알게 됐습니다. 네.